오늘 온천 계획이 있는데 한 명은 술을 먹고 싶다.
네.
오늘 수족관에 갔다 왔는데 그 주인공을 위해서 갔는데 다리가 아파 죽겠다.
이준이 때문에 갔는데 이준아, 이준아.
배가 한번 정해졌으면 말하지 말아라.
상처가 많아. 자, 여러분, 오키오키 오키나와에 왔습니다. 후! 오늘 제가 이 촬영을 위해서 아침 7시에 샵을 갔다가 잠을 못 자고 비행기를 타고 오키나와에 도착을 했는데 머리가 이 모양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녁까지 촬영이 있는데 이 머리가 어떻게 버틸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기대해 주시면 너무 고마울 것 같고.
여행지로서 특성이
죄송한데 머리가 너무 날려서 이쪽 보고 해도 될까요? 아니. 너희들은 있고요. 예, 너무 좀, 예. 야, 머리 큰일 났네요, 지금. 네, 저희가 드디어 오키나와 첫 번째 로케 우미카지 테라스에 왔습니다. 저희가 이곳에 바로 왜 왔냐면요, 저희가 그 티웨이 그 비행기를 타지 않았겠습니까?
저 사무장이시요.
네.
썰플리 영상 너무 잘 보고 있어가지고 이거 편지랑 이거 커피도 준비했어요.
아, 네네네. 고맙습니다.
책에 열심히 드셔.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게 뭐야? 편지 쓰신 거예요?
아, 예, 열심히 썼습니다. 그 비행 전에.
아, 진짜로? 그러면 저도 뭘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저랑 인터뷰할 수 있는 영광을 좀 드릴까요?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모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강현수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강현수님. 아, 얼마나 근무하셨어요? 네, 계셨어요.
제 8년차 이제 네, 맞습니다.
8년 차? 제가 오키나와가 처음이에요.
예. 네네네.
근데 어디를 가면 좋을까요? 추천해 주실 만한 곳.
제가 딱 몇 년 전에 이 시기에 딱 갔다 왔었는데 우미카지 테라스라고 해가지고 약간 유럽 그리스 같은 분위기가 나는 곳이거든요.
우미카지, 예. 아, 진짜요?
네, 저도 갔을 때 되게 좋았어가지고 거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꼭 거기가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그 면세품 팔잖아요.
예.
거기 굿즈 어떤 게 제일 잘 나가요?
약간 좀 너무 밑 있어요.
보여주세요. 이야, 이게 포켓몬 세트예요?
예, 맞습니다. 네.
우와.
펜 같은 것도 있고요. 이거는 키링인데 이제 가방 같은 걸 가져다닐 수 있게 네, 준비된 게 있습니다.
아, 귀엽다. 이거 패스포트.
이렇게 3종 세트를 드리겠습니다.
와, 이런 게 제일 잘 나가는구나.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커피도 잘 먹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포켓몬 이것도 잘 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진짜 감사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미카지 테라스에 오게 됐고요. 이 우미카지 테라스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리스의 산토리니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저쪽 한번 잡아주시죠. 이렇게 보면 하얀색 느낌이 있어서 산토리니가 굉장히 흡사하고 이국적인 분위기가 많이 느껴집니다.
여기가 실제로도 일본 분들도 힐링 스팟으로 많이 찾는 곳이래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보니까 호텔 위에 바다가 보이는 온천이 있대요. 사실 일본 하면 온천 아니겠습니까?
그럼 거기 가서 인터뷰를 좀 해볼까요?
저는 괜찮아요.
아, 괜찮으세요?
그럼요.
아니요, 너무 야해요.
아, 벗고예요? 그냥 하는 줄 알았는데. 근데 인터뷰를 좀 하고 싶은데 어떻게?
형, 근데 저희 오프닝 곡 있잖아요.
예. 아, 예, 들려주세요. 잔소리가 왜 나오지?
여기
그만.
오키나와는 어떤 여행지일까요?
오키나와는 정말 누구나 오고 싶어하는 여행지고 가족 단위, 친구, 누구랑 와도 너무나 행복한 곳이죠.
그게 바로 오늘 주제입니다.
무슨 주제입니까?
가족 여행썰입니다.
아, 가족여행썰? 오늘 가족여행썰하면 재밌는 거 많을 것 같아요. 다들 가족여행을 가고 싶어 하지만 가기 좀 두려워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맞습니다.
이런 거 인터뷰 해보면 좋겠다.
어떤 노래를 추천을 받을까요?
가족에 관한 노래를 추천받으면 좋을 것 같은데?
같이 여행했던 우리 가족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
아, 가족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 여행했던 가족에게? 네. 알겠습니다. 사실 인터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사실 그 비행기 안에 대부분이 한국 분들이셨는데 지금 이곳에는 한국 분들이 안 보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어떤 상황이 돼도 할 테니까 일단 상황을 좀 보죠. 근데 뭐가 나올까? 지금 나 잡아봐라 난리 났습니다 지금.
한국말이
<laughs> 가족이신가 보다. 올라가 볼게요. 나 궁금한데? 아, 근데 나는 그리스 산토리니 안 가봤는데 어느 정도 충분히 느낌이 나겠는데 진짜로? 와, 야, 일본 하면 진짜 디저트인데. 아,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 이런 거. 팬케이크인데 되게 두툼한 거 있잖아요. 아, 애들이 너무 귀여워. 근데 진짜 사진 찍긴 정말 좋겠네요. 예, 이곳이. 이제 슬슬 저희가 인터뷰를 하긴 해야 되겠죠. 그래도 오키나와 여기 우미카지 테라스까지 왔는데 인터뷰를 아예 한국 분을 해야 되는 건지 일본 분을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말 하실 수 있으세요?
え、ちょっとごめんなさい、日本語しか喋れなくて。
아니요, 아, 그러면 인터뷰 大丈夫ですか?
インタビューは2人で大丈夫です。
두 분만? 二人大丈夫。
2人大丈夫。
반갑습니다.
はじめまして。
반갑습니다.
はじめまして。
はじめまして. 어떤 사이인지 한번.
高校生の時の友達。
고등학교 때 친구들.
で、
정말 저스트 친구인지 한번 여쭤봐 주세요.
いや、どうかな。
남녀 사이에 친구가 된다 안 된다, 존재한다 안 된다. 한국은 거의 친구가 안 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일본은 어떤지요?
日本だとどうですかね。ちょっとそこは NG でお願いします。
똑같아, 똑같아. 똑같잖아. 그치, 그치. 오케이, 알겠습니다. 혹시 가족여행은 자주 다니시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はい、行きます。
아니, 가족여행 할 때 본인이 맡은 역할들이 어떻게 돼요? 사실 친구랑 다닐 때보다는 편하진 않을 것 같은데.
僕コーディネートします。
오, 대단하네. 그럼 혹시 부모님이랑 여행할 때 좀 아찔했던 순간?
やばい時か。ビーチでバーベキューしてて、バーベキューコンロ一つじゃ足りなくって、その辺に使ってないやつがあったんで、それ使おうって言って使ったら、ギャングがそれ俺たちのだから返せって言って絡まれたことです。
어머! 오! 그래서 그때 본인은 어떻게 했어요? 도망쳤어요? 아니면 맞서 싸웠어요?
普段コーディネーターですけど、その時は父親によろしくって言って。
<laughs> 아, 언변이 좋네. 혹시 그 각 가정의 엄마 아빠의 특징이 있어요? 같이 여행하게 되면? 아빠는 꼭 이렇게 한다. 엄마는 이렇게 한다.
お父さんはお財布になります。お母さんはいつもより楽しそうになります。
아, 예, 결국엔 옷가네가 있어요. <laughs> 노래를 추천받을 건데요. 내 가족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 뭐가 있을까요?
JO1 はいのニュースマイル。
JO1의 New Smile.
JO1 Japanese 版のプロデュース101のアーティストの JO1。
아, Japanese Produce 101. 혹시 저를 아냐고 한번 여쭤봐 줄래요? 모를 것 같은데?
프로듀스 1。
아는구나. 아, 알았구나.
先生。
아니야. 이해. 아니야, 이해. 너무 감사해요. 인터뷰 해줘가지고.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날 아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조금 자신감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예. 절로 한번 가볼까? 아, 이런 굿즈 파는 거 너무 이쁘다. 와, 너무 이쁘다. 어머, 저 조명 너무 이쁘다. 나 조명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 이제 조명을 좋아해요. 지금 제가 여러분 놀랄만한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비를 한 방울 맞았습니다. 정말 날씨가 썰플리스럽지 않습니까? 좋은 날이 진짜 거의 없어. 우리가 약 2년 가까이 하는데 해외를 자주 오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가끔 오는 건데. <laughs> 안녕하십니까? 한국분 맞으시죠? 그죠? 아우, 너무 속편하다. 인터뷰 살짝 어떤 사이예요?
직장 동료예요.
직장 동료끼리 여행을 왔다? 이거는 보통 사이가 아니지 않습니까? 어떤 일 하시는지 여쭤볼게요.
교사요. 교사.
어머, 학교 선생님? 네. 초등학교? 고등학교. 어머! 여기 재밌죠? 애들 말 잘 듣고.
그럼요.
오케이, 여기까지.
아니, 오늘 저희가 가족여행에 가는 걸 여쭤보고 있어요. 가족여행 좀 다녀보셨어요?
조금 어렸을 때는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언제부터 안 가게 되나요?
고3 지나면서 이제 공부하느라 못 가고, 뭐 대학교 갈 때는 이제 보통 친구들이랑 많이 가고.
아, 그렇지. 한 고1 이때까지는 가는 것 같아. 가족여행 가면 본인들은 어떤 역할 해요?
보통 검색 담당.
강제 제의.
강제 제의.
저는 원래 P인데 가족여행 가면은 이제 엄마 아빠는 이제 편하게 다니시고 이제 너네가 알아서 짜라 이렇게.
계획 세우는 거. 짜라. 그때만큼 제2형 인간으로 확실히 또 바뀌는구나. 그 부모님 모시고 여행할 때 좀 아찔했던 경험 같은 거 있으세요?
그런 엄마랑 아빠랑 걸어가는 속도가 다르거나 저는 엄마한테 이제 맞춰주는데 아빠 혼자 막 어디 가시면
아니 그러게 우리네 아빠들은 그렇게 혼자 걸어.
아빠들은 꼭
뒷짐지고.
파워워킹.
그럴 때 이제 조금 아, 싸하다. 조용히 있어야겠다.
좀 뭔가 여행 왔는데 약간 부모님 분위기 싸우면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대부분이 그러더라고요. 부모님들이 여행 같이 가시면 꼭 이렇게 한 번씩 하시더라고. 그럼 혹시 가족 여행 간에 제발 이 말만은 하지 마세요.
쓸데없이 비싸다고 막 저한테 투덜거리시거나 화내는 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맞아.
제가 다 찾아보고서 나름대로 괜찮다고 픽해서 간 건데 너무 비싸다고 투덜거리면 기분이 확 안 좋아서 그냥 모든 게 다 어그러지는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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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비싸다고 좀.
또 있어요?
저는 주로 갔을 때는 얼마나 더 가야 되냐고.
아,
얼마나 남았냐. <laughs> 보통 자유여행 오게 되면은 평균 한 막 2만 보 이렇게 걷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저희는 괜찮은데 부모님은 힘드시니까.
근데 2만 보는 우리도 힘들지 않아?
근데 저희 어제 조금 그렇게 걸었어가지고.
<laughs> <laughs> 오키나와에서 와, 2만 보나 걸었어?
예.
대단하다. 우리 노래 추천 받아볼까요? 가족이랑 여행 갔을 때 가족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
저희가 어제 많이 걸으면서 같이 들었던 정인 오르막길 같이 들었었거든요.
<laughs> 나 그거 말하려고 했는데.
그 정도로 걸었으면 그만 걸어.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진다로 시작하잖아, 노래가. 알겠습니다. 뭐 언제 한국 돌아가세요?
저희 내일.
내일.
아, 내일 가세요? 여기 오실 때 그 티웨이 항공 이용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요? 와.
아, 광고? 아니요. 티웨이 항공 진짜.
이게 요즘에는 그 비연예인 분들도 기본적으로 너무 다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니까. 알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고 인터뷰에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뭐 우미카제 테라스를 봤으니까 이제 다른 곳을 가면 될까요?
다른 거 어디 가고 싶으세요?
저는 약간 그리스 느낌을 봤으니까 저는 미국 느낌을 좀 받고 싶네요.
네.
예.
일본에서 전 세계를 다 보시네요.
굉장히 대단한 곳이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요?
갑시다. 여기가 바로 아메리칸 빌리지입니다, 여러분들. 원래는 미군이 주둔했던 그런 곳이어서 일본 같지 않고, 와, 여기 근데 색감을 진짜 많이 썼다. 이게 군데군데 다 다르네요, 느낌이. 야, 이건 뭐야?
한국 글씨다. 빗소리 포차. 이쪽 한번 봐볼까요? 네. 저희 가족 단위로 오셨나 보다. 근데 인터뷰 될까? 그래? 한국 사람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한국 분이시구나. 아, 예, 안녕하십니까? 가족여행. 아, 진짜요? 잠깐 몇 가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여기 구성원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제가
누구누구 왔지, 여행에?
누구랑 왔어?
할머니, 엄마, 아빠, 이모, 이모부, 형.
이모부, 형. 이모는 어디 있어요?
이모 찍고 있어요. 이모요, 이모.
아, 이모는 다른 데 계시고. 아, 진짜로. 오키나와 언제 오셨어요?
어제요.
어제요.
어제요? 아니, 이 오키나와 계획은 누가 짜신 겁니까? 이모. 잠깐 들어오세요. 이모가 계획하신 거예요? 왜? 아니, 이렇게 자주 이렇게 다니시는 거예요?
저희가 5년 전에 여기 와봤어서 저희 가족은 여기 와봤으니까 가이드를 한 거예요, 제가.
아, 너무 좋아서.
네.
혹시 있으세요? 계획 짠 거 이렇게. 오! 야, 이거를 다 수기로 다 작성하신 거예요. 4일차까지 딱 정리해서. 와. 계획 짜시면서 어떠셨어요?
연령이 다양하다 보니까 할머니 것도 맞춰야 되고 애들도 맞춰야 되고 남자들도 맞춰. 지금 되게 고민이 머리가 복잡해요.
근데 이미 좀 계획은 좀 짜놓고 계시죠?
계획은 짰지만 또 가면서 궁시렁거리니까.
오케이, 누가 제일 많이 궁시렁거려요?
오늘 온천 계획이 있는데 한 명은 술을 먹고 싶다.
네. 누가 술이에요?
근데 운전자가 네, 오늘 수족관에 갔다 왔는데 그 주인공을 위해서 갔는데 다리가 아파 죽겠다.
남편이 술 먹고 싶다. 이준이 때문에 갔는데 이준아.
배가 고프다.
그 준비하셨을 때 가족들이 이런 말 하면 힘 빠진다. 뭐 있을까요?
음식을 나름 되게 리뷰도 많이 보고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갔는데 짜다.
그래.
어제도 약간
그 말 누가 가장 많이 하십니까?
여기 남자 두 명.
아, 지겨워 진짜. 가만히 말이나 잘 듣지. 가족여행 필수 공지사항을 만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한번 정해졌으면 말하지 말아라.
상처가 많으시네.
아니, 한국에서 미리 말해라. 아니, 만나서 직접 다 noti를 했어요. 그때는 아무 말 안 하더니 와서 어쩌다 저쩌다 이러니까.
이제 와.
이준아, 누가 계속 말해요, 계속.
너잖아, 너.
이준이야? 아, 이준이야, 그래? 아, 이준이 너무 착하다, 웃는 거. 우리 노래 한번 추천 받아볼 건데요. 가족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 여행할 때.
신호등.
이무진의 신호등?
네.
아, 왜 그 노래 좋아해요? 그 노래 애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꼭 안전하게 좋은 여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이준 안녕. 와, 근데 이게 가족여행이라는 게 사실은 이게 진짜 쉬운 거 아니거든요. 부모님들은 부모님 나름대로 힘들고 자식들은 자식 나름대로 또 힘들고 이런 거라서, 야, 근데 참 너무 보기 좋죠? 여긴 진짜 놀이공원 같다. 부지가 엄청 크네.
너무 보기 좋은 가족이신데 혹시 제가 한번 try를 한번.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찍어줘. 안녕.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가족여행 오셨어요?
예.
언제 오셨어요?
오늘이요.
아, 오늘 왔어요?
네네.
이 가족 구성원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희 엄마 아빠.
아, 엄마 아빠. 예.
사위.
아, 사위.
네.
장인 장모님과 함께하는.
네.
예. 처음 가족여행이세요?
해외 처음이에요.
해외 처음. 이 계획은 누가 짰습니까?
칠순 여행으로 첫 해외여행을 가자 했는데 이게 칠순이 아니셨어요. 내년이 칠순이에요. 그런데 못 갈 수 있으니까 그냥 가자.
와, 야, 칠순을 1년 땡겨서 전야제로. 어머니, 칠순 1년 땡겨 괜찮으세요? <laughs> 혹시 여행 준비하실 때 부모님이나 남편이나 아들이 아, 막 이런 얘기 진짜 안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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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격이면
그래, 그 얘기는
거기서 뭐 이거 왜 먹니?
이 돈에 이걸 시켜? 막 이런 거 하지마, 하지마.
한국에도 다 있어.
그치, <laughs> 한국에도 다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난 부모님 입장에서 그런 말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니, 조금 애국자인가? 그냥 한국에 있는 것 같으면 한국 걸 사지 왜 외국 걸 사나 싶으죠.
아, 그럴 수 있어요. 예. 그 가족여행 할 때, 아, 이거는 좀 약간 걱정된다 이런 거 있으셨어요?
막 안 드시고 이러고.
아, 안 드세요? 왜 안 드셔요, 어머니 아버님?
괜찮아. 근데 안 먹고. 너네 먹어. 근데 안 먹고. 그래서 두 분이 좀
왜? 아니, 왜 그러세요, 왜?
보통 뭐 육류 같은 걸로 안 좋아하니까 여긴 육류가 많다며요.
아, 육류를 안 좋아하시는구나.
예.
오키나와는 고기밖에 없는데 고기 안 먹으면 안 되니까 제발 고기 냄새 난다 하지 말고 먹어줘. 이 얘기.
아, 고기를 또 안 드시구나. 네. 아버님은 뭐? 난 다 잘 먹어. 그렇지? 아버님 그래 보이시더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여행하는 동안 내 가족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 뭐가 있을까요?
가족은 모르겠고 제가 캐럿이어가지고 세븐틴 팬이거든요.
이 와중에 또 캐럿이에요? 네.
네, 네. 저 세븐틴의 홀리데이.
홀리데이.
죄송해요. 아, 가족 아무도 몰라.
정말 너무 완전 일코다.
네.
완전 일코예요. 나 깜짝 놀랐어요, 지금. 고맙습니다. 여행 즐겁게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선셋 비치를 보러 가는 겁니까? 네. 이곳 선셋 비치, 노을이 굉장히 이쁘게 떨어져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관광하러 오실 때 노을 보러 온다고 합니다. 이곳이 바로. 예. 혹시 급합니까? 선셋 비치 빨리 봐야 돼요?
네, 선셋이.
이런 게 또 여행 아니겠습니까?
아, 진짜.
<laughs> 아, 좋다. 와, 너무 좋네요. 노을이 지는 게 좀 보여야 될 텐데. 선셋이 오늘은 아, 정말 모든 게 썰플리답습니다.
오늘 구름 때문에 도착을 못했어요.
계획한 게 이루어지는 게 단 하나도 없어요. 아, 좋네요. 그래도 이렇게 딱 보니까. 자, 여러분 여기 저희 잠깐 앉아있죠? 네.
자, 인터뷰 할게요, 형. 형 뮤직비디오.
일본은 또.
아, 사랑은 또. 원래 되게 최근에 낸 노래 얘기하지 않아? 최근에 내 뭐지 노래가? 향기인가? 어, 향기요. 구름이 진짜 많네요. 사실 이 정도 구름이면 뇌우가 쳐도 지금 뭐 어색하지 않은 구름인데 비가 안 오는 게 더 이상해 지금. 뭔가 세트장인가 싶을 정도로. 야, 비가 안 와? 이 날씨인데? 자, 여러분 지금 이곳은요 국제거리, 네, 오키나와의 국제거리라는 곳인데요. 아마 여행자분들 관광객은 무조건 한 번은 오게 되는 곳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곳이고 뭐 음식부터 시작해서 뭐 모든 게, 예, 다 있는. 저도 잘 모르니까 같이 한번, 예, 다녀보시죠. 여기가 바로 오키나와에서 제일 크고 유명한 국제시장입니다. 예. 제가 무슨 6시 내 고향 느낌이 좀 있네요, 오늘은. 예. <laughs> 아, 오리온 맥주. 아, 오리온 맥주. 오키나와에서 제일 유명하죠. 예, 제가 이따가 또 먹으려고. 예. 제가 잘 안 먹지만 이런 데는 오면 꼭 먹습니다. 예, 꼭 그 나라만의 맥주 이런 것들. 아, 재밌겠다, 이런 거. 이게 지금 사격인 것 같은데, 아, 한국은 되게 인형 이제 이런 거 하는데 여기는 이제 정말 어렵게 해놨네요. 예. 아, こんにちは. 야, 근데 이거 우리 또 군인들은 0점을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걸 하고 해야 돼요? 아. 근데 오케이, 이걸 근데 왜 하는 겁니까?
雰囲気出るかなと思って。
아, 분위기 좋으라고?
いつもやってないです。
형, 4개 해야죠, 4개.
아, 오케이. 무슨 얘기 할까요?
10개니까 10개 중에 5개?
10개에서, 예. 아, 오케이. 그러면 내가 5개를 맞추면 내가 남아 오리온 맥주를 내가 쏠게요. 근데 만약에 5개를 맞췄어. 그 돈만큼 난 현금으로 줘. 콜? 콜, 콜. 야, 이건 0점 이게 잠깐만, 어떻게.
어디 나왔어?
파란 캔 사이.
파란색, 빨간 캔 사이로? 오케이, 됐어. 자, 갑니다. 이제 나 몰라요. 뭐지? 어?
그러면 이렇게 해봐, 이렇게. 나오시다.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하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eah, you got 2 points.
2 points. 아, 그래, 맛있다.
The price.
선물 있어요?
The point is only this.
2 포인트는 똥?
Yeah.
똥? 푸? 푸?
よかったら一緒に please take photo with me.
Photo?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아, 쓰고 찍어야 돼 또? 어떻게 해야 돼? 어, 알았어. 야, 썰플에서 섭외했지? 섭외한 분 아니야? 오케이! 1, 2, 3. 오케이! Thank you. 고맙습니다. 아이고, 잘. 근데 나는 마지막까지 너무 재밌었던 게 선물로 준 게 난 똥이라는 게 너무 재밌어.
얼굴 있어요, 얼굴.
얼굴 있어? 아, 얼굴 있었네. 똥 얼굴 있었네. 푸푸. 아무튼 제가 저기서 맥주 사겠습니다.
사셔야죠.
다 한 잔씩만 먹어. 일해야 되니까 한 잔씩만 먹어.
아, 리필이 안 돼.
아예 한 잔씩. 오케이, 갑시다. 오, 냄새. 오, 와, 냄새 진짜 좋다. 아, 오, 타코야끼다. 아, 맛있겠다, 타코야끼. 안녕하세요. 뭐야? 너무 큰데? 너무 크다. 아, 여기가 되게 시장같이 안에 이제 푸드코트 같은 곳이구나. 아, 이쪽에 앉을까요, 일단? 앉을까요? 앉자, 앉자.
ドリンクは何飲まれますか？
오리온 비루가.
オリオンビール。
근데 일단 저는 맥주 맛은 잘 모르지만 이게 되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네요.
달라요, 뭐가?
뭐 맛이 다르냐고요?
네.
예, 달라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이거 좀 더 시원해. 나 진짜 맛 표현 못하는데.
근데 맛집 프로그램에 들어갔어요?
거기서도 혼나고 있어요. 맛 표현 못한다고. 한국 분인 것 같아, 목소리가. 안녕하세요. 한국 분이시죠? 네. 오키나와 얼마나 되셨어요, 오신 지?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3박 4일 중에.
아, 3박 4일 중에 좋으셨어요? 어떠셨어요?
자연 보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아, 오키나와 좋았어요? 혹시 오키나와에서 꼭 먹어야 한다. 뭐 먹어봤어요, 지금까지?
스테이크?
스테이크? 아, 나 스테이크를 못 먹었어요.
오키나와 소바 먹어야 된다고 했는데.
아, 오키나와 소바가 맛있대요?
여기서만 먹는 거라고 하는데 제대로 된 건 저희도 못 먹어봤어요.
알겠어요. 고맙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야. 아, 그래 진짜 음식 사진 이런 거 잘 안 찍는데 느낌이 좋네요. 예.
네, 가족분들이랑 형도 여행 많이 다니시잖아요.
다니려고 하죠, 많이. 예.
또 오늘 인터뷰가 되게 공감이 많이 되셨겠어요.
너무 다 좋아 보였어요. 가족여행이 사실은 어떤 여행보다 힘들다는 걸 알면서도 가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이 가정이 소중하다는 걸 또 이제 보여준 거기도 하고 뭐 부럽기도 하고, 예, 너무 좋았습니다. 티웨이 항공과 오키나와 관광청에서 홍보해 주신 덕분에 저희가 오키나와에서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요. 가족여행에 관한 에피소드 댓글로 많이 적어주시고요. 오늘 추천받은 음악들은 스포티파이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 아, 노래 너무 좋다. 일본 노래 좋은 곡도 진짜 많은데. 야, 이 노래를 추천해 줄 줄은 몰랐어요. 이 신호등은 사실 어린 친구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고 초딩들이 막 떼창하고 이런 노래예요. 예. 일코 중에 그런 일코는 처음 봤어요. 너무 일코여가지고 놀랬잖아. 캐롯이라 그래서.